구독은 공짜. 꼭 한번 눌러삐라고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선생님.
반갑습니다.
오늘은 저희가 사주를 안 불러드리겠습니다. 누군지 바로 밝혀드리겠습니다.
또 뭐 이상한 거 갖고 오지 마라.
민주당 이재명 당대표,
아이고, 내가 보기 싫다. 안 보기다. 뭐 그런 거 들고 오노? 그 점치기 그려오나. <laughs> 아이고.
이재명 당대표에 대해서 선생님께서 점사를 많이 쳐놓으셨죠. 그런데 여러 무속인 선생님들도 그렇고 이재명 당대표가 분명히 대통령이 된다라고 하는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하늘의 왕이 된다 했나?
그래서 오늘은 선생님께 질문 드리고 싶은 건 이 땅의 임금님은 하늘에서 분명히 내려준다라고 선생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랬지.
이재명 당대표가 왕의 기운이 조금이라도 있는 분 맞습니까?
어머나 세상에 만상에 나무일신의 봉청이라 기가 차고 어구찬다. 뭐 법치 법족이 법이 어느 정도 뭐가 바뀌가 당원들도 말 맞다나. 마 정치계 이렇게 사법 리스크인지, 예, 빨간 줄 끄인 거, 감옥살이 한 거, 이런 것들이 제한이 돼가지고 안 된다. 너거는 막 올라오면 안 된다. 이래 대쁘면 몰라도 법이 그래 바뀌면 몰라도 큰일이다. 우리나라 이 법도 큰일이고, 정치 인간들도 큰일이고, 안 그러면 막 저 윤석열 대통령 때려 지기뿌고 막 돈 주고 때려 지기뿌고 지가 대통령 되면 되겠다 저 보이. 어?
자, 그래서 사법 리스크는 일단은 둘째를 치고 오늘 선생님께 질문 드리고 싶은 건 왕의 기운이 조금이라도 있는 분이 맞는지,
까딱하모. 응. <laughs> 아이고 그런가?
예, 그 부분만 간단하게 선생님께 오늘 질문 드리고 싶습니다.
아이고 <laughs> 왕의 기운이 되고 싶은 거는 지 희망사항이고요. 사주팔자에는 없는 사람은 돈으로 아무리 있다 이가 대통령의 이름을 간판을 사가 정치계에나 기관 소속에 앉아도 언젠가는 꼬리가 밟히고 모든 게 다 작살이 나고 지 신세가 탈탈 다 털려가지고 나중에는 죄가 많으면은 말 맞다는 죄에 만큼 처벌을 받고, 진짜 죄가 없으면은 언젠가는 사주에 앉아 있으면은 서겠지만은 산신무당 TV는 한만 둘러봐도 닦아봐도 될똥말똥 하면서도 기운이 아무리 기운이 좋아도 봐라이.
이재명이가 사주에는 대통령이 될 관상이었으면은 지가 왜 윤 대통령 되기 전에 돈을 그리 처발라가 다른 거는 다 이루고 해내는디 대통령만큼은 왜 안 되는 줄 아나? 어? 대통령은 우리 국민을 위한 총책임자고 지도자고 우리나라 우리 국민을 위한 임금이다 보니까 국정에 앉아가지고 우리 서민을 위한 그런 어마어마한 위대한 자리이기 때문에 이재명이가 아무리 돈 많고 다른 거는 다 해내가 자리 앉고 이름 뺏고 정치에 다 앉았지, 배지 달고 앉았지. 그런데요, 대통령만큼은 안 된 거는 분명히 이유가 있었거든. 그게 와 먹고 이 산신무당TV님 또한 우리 전세계 무속인들도 보면 다 신령님이 조종을 하고 신령님들이 모든 게 가정의 개개인에도 신령님들이 신명조상님들이 다 계셔. 그런데 우리 저 봐봐요. 우리나라에 역시나 또한 우리나라 국민을 뭔가에 감사하고 우리 국민을 위한 우리나라에도 단군이라는 단군신화, 단군대왕, 단군 할비가 있다. 그 할아버지도 바보가 멍청이가 그 할비한테 돈 미기라. 그러면 이재명 니가 단군 할비한테 돈 미기 가지고 아부 떨어라. 그러면은 대통령이 될랑가는 모르겠지만 또 택도 없는 소리 자꾸 하지 말고 피디님도 자꾸 택도 없는 소리 갖고 질문 던지지 마라. 그런 거는 말도 안 되고 이런 거는 점이고 이런 거는 유튜브고 이런 거는 영상물이고 막 그런 거 하지 마라. 괜히 막 나 입만 더러워지고 나도 착한 무당이고 서민인데 이런 말 자꾸 하기 싫은데 그러나 아닌 것은 아니에요. 뭐라 캤노? 왕? <laughs> 대통령의 관상? 아니에요. 아니고 사주에는 이 사람은 옛날에는 태어날 적에 이래 보면은 우리가 전생에는 이 사람은 <laughs> 내가 볼 때는 진짜 막 이런 말 하면 안 되겠지만도 니는 안 된다. 밥 비려 처먹고 나중에는 옥살이 감옥살이에서 사는 그런 신세고 하늘에서는 이렇게 말 맞다나 이재명이라는 이분은 나는 그래 역시나 오늘 역시도 보아해도 마 누구나 죄는 다 지갖고 갖고 있지만은 이 사람 이 경우에는 아무리 사주를 숨기가 되고 와도 그 사람의 기운을 보고 저는 다 알아맞혀져요. 그래서 피디님이 속아도 다른 걸 갖고 와가 덮어 시아가 말 던져도 거짓으로 던져도 저는 다 알아. 그렇기 때문에 이분의 관상 대통령 대자도 꺼내지 마라. 이 사람은 아니다. 아니고 우리나라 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까지 모든 게 지금 파탄이 다 날아가가지고 그 이재명이 하나로 전 세계까지 물 다 든다. 큰일 난다. 큰 위험한 인물이다. 이렇게만 들어오지 아주 야비하다, 나쁘다. 행세가 가진 됨됨이 상태가 그렇게만 들어오고 뭐 죄 짓고 인명은 제천이고 뭐 죽고 살고 감옥에 들어가가 막 이런 거는 지 이생 사주팔자고 나의 흐름들은 이분에 대한 흐름은 안 좋다 나쁘다 행세 그리고 이런 부분들을 다 말씀드렸고 옛날 간날 앞전부터도 그래서 12,000번 물어도 답은 대통령의 관상은 아니에요. 사주는 없습니다. 이 정치에 앉아 이름표도 달고 있어도 일시적이지 나가볼 때는 길게 오래 묵고 묵은 이런 정치인의 옳고 바른 이런 인재는 아니에요. 그래서 항상 마음속에는 두 마음, 세 마음, 여러 마음, 잡담 이런 모든 게 이런 거 그리고 지가 지 돈인 것 같으면은 지 돈 그렇게 넘들한테 벌렁벌렁 쓰고 지 돈인 것 같으면 정말 하루 벌어서 뼈저리게 피 같은 돈, 지 돈이 그렇게 벌어서 번 돈이면은 그렇게 안 쓴다. 그래서 사람은 지 태생에 태어날 적에는 이미 관청이라는 관청사를 갖고 태어났기 때문에 아마 분명히 조만간에는 이 사람도 정리가 돼야 되고 해결이 되고 모든 것들이 우리나라가 제대로 국민 서민이 살라 하면은 아마 대통령 자리에서는 대체도 앉으면 안 된다. 앉았다면은 우리나라 국민들뿐만 아니고 전 세계까지도 위험하다. 이 사람은. 그래서 있을 수 없는 현실에 이 사람을 갖다 비하시키지 마세요. 제가 볼 때는 아니에요. 대통령 대자도 아니에요. 하늘에서도 문이 안 열어줍니다. 천운이 어디 있나? 천운이. 돈 갖고 운을 살 수 있나? 못 산다. 어? 그런 소리는 하지 마라. 택도 없는 소리 자꾸 돈 갖고 장난치면은 이제는 99.9다. 다 왔다. 좀 헤매 기다리거라. 응, 네 길은 따로 있다. 제가 볼 때는 그래요.
그러면 오늘 선생님의 말씀을 조금 요약해 보자면 과유불급이라고 얘기해도 될 것 같네요.
아, 예, 예, 그렇지요. 가요.
사주팔자에 없는 것을 욕심을 부리면 분명히 다른 곳에서 탈이 난다.
짓을 자꾸 하고 있다.
이렇게 정리해 되겠습니까?
하모, 하모, 하모 그런 사유다. 그래서 자꾸만 화를 재촉하지 마라. 네 자신, 네 사주에 네 화를 재촉하지 말고, 네 맹을 재촉하지 말고, 네 사주에 운 갖고 자꾸 장난치고, 그러고 자꾸만 뭔가에 모르게 휘둘리지 말고 정신 똑바로 차리라. 이칸다. 똑바로 살아라. 그래야 다시 네 자리 본전은 치고 살아야 안 되겠나. 그래서 오늘도요. 아이고 성이 나갖고 아이고 오늘도 어찌든지 힘내갖고 좋은 하루 마무리 잘 되세요. 감사합니다. 구독은 공짜. 꼭 한번 눌러삐라고만.